유튜브를 하려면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저도 지금 어쨌든 뭐 피디로서 일을 하지만 배워가는 게 굉장히 많아요. 뭐 마케팅 정말 생각도 안 했거든요. 뭐 썸네일 제목 짓는 것부터, 그리고 영상 컨텐츠 제작하는 건 물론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유통까지 시켜야 돼요. 유튜버 혼자서 오롯이. 저 같은 경우에는 단톡방에다가 다 이렇게 제가 만든 컨텐츠를 공유를 시켜요. 예. 그렇게라도 해야지 사람들이 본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그냥 올려놓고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컨텐츠도 하나의 상품인 거예요. 우리 컨텐츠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가게에다가 내 상품, 상품을 올려놓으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사러 올까요? 보러 올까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내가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데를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들어와서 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내가 발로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유튜버가 피디면서 기획자이면서 마케터이면서 그다음 유통업자예요. 그러니까 다 해야 돼요. 다. 그래서 일 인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말이 다 거기 함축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 채널 지금 안 만드신 분 계시나요?
안 드셔?
아직. 예, 없으시고.
믿는 구석이에요, 안 만드시면.
예. <laughs> 아,
가입, 가입을 해서 이렇게 내가 동영상이나 뭐를 할 수 있는, 그러면 그게 채널이 더 있는 거죠.
예, 가입은 해 있으시고. 음. 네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우리 이제 초보분들이, 아, 어떤 카메라를 써야 되고 어떤 장비를 써야 되는지를 잘 모르세요. 사실은 장비 없으셔도 돼요. 스마트폰 하나 좀 줘보실까요? 네. 사실 요걸로 그냥 촬영하시는 거예요. 뭐 우리 뭐 이렇게 유튜, 유튜브 보다 보면 뭐 미러리스 카메라 예쁘게 브이로그 찍는 방법 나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폰 하나로 다 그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웬만큼 이 화질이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아이폰이 더 화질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걸로 충분히 내가 찍을 수 있어요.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걸어다니면서 안녕하세요, 네, 독한피디입니다. 예, 막 이러면서 내가 이렇게 찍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 뭐 마이크 뭐 이런 거 다 사실 갖추면 좋은데, 일단 내가 한번 일단 스마트폰을 먼저 찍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를 소개를 하자면은, 제가 용산 가서 이거 이렇게 이거 돈 주고 샀거든요. 이거 강의하려고. 예, 이게 얼마일 것 같으세요? 이렇게?
팔만 원.
팔만 원.
아, 예, 제가 아까 얘기 드렸죠. <laughs> 예, 제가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이게 세트에서 제가 지금 뭐 이렇게 거래하는 업체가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팔만 원에 팔더라고요. 예, 용산에. 제가 주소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보시면 요게 분마이크, 마이크예요, 마이크. 예, 이게 이제 윈드실드라고 그래갖고 이 개털이라고 하는데 그냥 저희 용어로 밖에서 바람 소리를 얘가 좀 잡아줘요. 예, 감도 소리를 좀 잡아줘갖고 더 이렇게 내가 얘기할 때 오디오가 더 잘 들어올 수 있게. 예, 그래서 얘가 있고 얘는 뭘까요?
라이트 조명, 조명.
예, 조명이에요. 예, 얘도 귀엽죠, 되게.
네.
예, 조명, 여기 뒤에 건전지가 있어요.
아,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껴서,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내 얼굴이 뽀샤시하게 좀 나오고 싶다.
아,
이렇게 실내에서 찍을 때, 예, 예, 그럴 때 이제 이거 조명 켜고 하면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스마트폰을 끼는 곳이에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서 얘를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거 처음 보셨어요?
많이 봤는데요.
네.
오늘 더 신기하네요.
아, 그래요?
실물로는 처음 보네요.
제가 오늘 장비들 다 가지고 왔거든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근데 장비가 사실 뭐 유튜브 뭐 장비빨이라고 하시는 분 계신데 그냥 스마트폰 하나로 다 해결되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낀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줄이면 돼요. 그냥
음,
되게 쉽죠?
네.
이거만 사면은 이제 준비 끝이에요.
음,
예, 그냥 찍으셔도 되는데 이게 있으면 더 편하겠죠?
그게 이제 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음, 음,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뭐 이렇게 거, 걸어가면 찍어도 되죠. 뭐 친구랑 뭐 안녕하세요, 뭐 독한PD, 뭐 성장, 성장한 사람 기록하는 독한피디입니다. 이렇게 사람 다 쳐다봐요. 이렇게 처음에는 <laughs> 막 이렇게 쳐다보고 저 뭐 하는 사람인가.
네. 네.
<laughs> 예. 근데 뭐 처음에만 이게 좀 신경 쓰이는데 하다 보면은 이게 뭐 그냥 익숙해져요.
음,
그러면 뭐 쳐다보든 말든 그냥 엔지만 제가 계속 날 뿐이죠, 대신에. 그래서 뭐 이렇게 하다가 안녕하세요, 독한피디입니다.
음.
오늘은 뭐 저기 성장한 사람 누구를 뭐 신재쌤 만나러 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처음에 엔지 많이 냈거든요.
아,
예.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늘어요. 이것도.
아,
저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우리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의 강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아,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강의도 하게 됐고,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잖아요.
음, 네.
그리고 제가 영상 메신저가 또 꿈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 컨텐츠를, 그런 것들 제가 지금 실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저는 오히려 얻은 게 더 많아요.
음.
음, 이게 뭐 아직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예. 그래서 이제 촬영할 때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삼각대 역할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고 내가 앉아서 찍어도 되고, 예, 이렇게.
음,
근데 이게 좀 짧다.
음,
짧으면 얘를 사면 돼요. 얘를 사면 돼요.
음,
걔는 높이 조절은 안 되는 거예요.
얘 돼요.
음,
쟤는.
아, 얘는 안 돼요. 예.
음,
그래서 얘를 사갖고 응용하면 되는데, 이게 셀카봉이에요.
음,
셀카봉인데 이거는 이만 원에 팔거든요, 용산에.
음.
예, 저 장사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좀 오해하실까봐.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예, 예. 이게 우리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 연예인들이 뭐 들고 다니잖아요.
네, 네.
그 셀카봉이에요.
어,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조절이 돼요, 이렇게.
아, 네.
예, 신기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는 거예요.
음,
휴대폰 좀 줘보시겠어요?
네.
벗겨, 벗겨드릴까요?
예, 예, 벗겨주시겠어요?
음.
여기다 껴주세요. 네. 자, 이렇게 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연예인들이 여기다 카메라 고프로 달고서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냥. 아, 안녕하세요. 말하면서.
그러면 그거는 소리는 어떻게 해요?
예. 소리요?
배터리.
어떤 거요?
저 배터리를 달고 싶은데.
개털이요? 이 개털 달려면은 여기 그 장치하는 그게 있어요.
아, 또.
예, 요, 그냥 요거, 요거를 이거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오디오랑 같이 하고 싶다 하면은 얘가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얘가 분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빼면 돼요. 이게, 이게 분리가 돼요. 또 분리가 돼서 얘를 붙이면 돼요. 이게 다 응용이에요. 그러니까 여-,
음, 아, 다 호환이 되는구나.
예,
저 밑에 코- 크기는 다 똑같아요. 다.
하단부를 익힌 걸로 사고 위에 거는 따로
기특하네.
이게 똑같네.
구입을 하면. 어, 신기하다.
기특해.
이렇게 해서
크기가 똑같아.
야,
얘를 이렇게 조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 마이크 있잖아요. 요, 요 라인을 여기다 껴주면 돼요. 스마트폰 끼면은 자, 어때요?
음,
<laughs> 자,
오, 전부.
안녕하세요. <laughs> 더 화면이 얼굴 크게 안 나오겠죠? <laughs> 네, 이렇게.
어, 훨씬
네, 그렇죠. 더 이제 사람들 눈에 더 띄겠죠? 네. <laughs> 근데 그런 걸 두려워하면 안 돼요, 우리. 예, 유튜버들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면 안 돼요. 저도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 방송 선후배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막 이런 시선 의식을 많이 생각하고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그냥 꾸준히 하니까 오히려 선배들이 저한테 야, 잘 보고 있다. 야, 언제 요즘에 안 올라오더라. <laughs> 막 이렇게 얘기도 해주시고.
아,
예. 그러니까 이 아니요, 하다 보면은 막 그냥 들이대게 돼요.
부끄러울 것 같아서요.
오히려. 예, 진짜.
교수님 야외에서도 야외에서 조명 키세요?
예.
야외에서도 하시고 실내에서만
야외에서 조명 안 켜죠. 예. 예? 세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세우냐? 자, 자, 보시면
팔로운 것 같은데.
밑에 바꾸면.
요거 보이시죠? 이거 만 오천 원에 팔아요. <laughs> 네. 요거를 여기다 낄 수가 있어요.
이만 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이네.
여기다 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다 응용이에요?
팔만 원, 십일만 오천 원.
네, 다 응용이에요. 여기다 끼면 돼요.
방금
끼고,
한 달에.
자, 얘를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죠.
앉아서 찍으면 오,
그 다음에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엄청 비싸시네.
자,
스튜디오 같아.
자, 어때요? 그냥 이렇게 하고서 강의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강의하면 돼요.
어.
강의, 강의를 찍어도 되고 영상을 쳐서 찍어도 되고. 예.
거리가 있어도 잘 들어가요. 강의도.
근데 대신에 얘는, 얘 마이크는 거리가 좀 멀면은 수음이 안 돼요.
신호를 좀 하는 게 낫겠네.
예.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이 핀 마이크 보이시죠? 이거 이만, 이만 원대 후반인데 제가 다 산 거예요, 강의하려고. 원래 저는 무선 마이크 써요. 카메라에 달려있는 무선 마이크 보이시죠?
음,
저게 소니 건데 저거는 한 오십만 원대예요.
음.
저거 말고 무선 마이크는 보야 마이크, 예, 십오만 원대 있거든요. 그게 있고, 얘도, 얘는 무선 마이크라기보다는 얘는 줄로 연결해서 이제 쓰는 마이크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통 방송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이 핀을 이렇게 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달고 이 줄이 있잖아요, 줄. 얘를 여기다 다는 거예요. 여기 휴대폰에 끼는 데가 있잖아요.
이어폰 끼는데.
네, 이어폰. 그래서 이 줄이 이제 되게 늘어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멀리서도 수음이 잡혀요. 어. 그래서 강의하시거나 조금 뭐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촬영하실 분들은 이 마이크를 사용하시면 돼요. 예. 좋죠?
네.
근데 얘는 이게 줄이 있어요. 그래서 줄이 이게 덜렁덜렁 거리니까 이게 줄이 최대한 안 보이게 이렇게 하고 하는 게 깔끔하거든요. 근데 보세요. 얘는 줄이 있고, 제가 쓰는 무선 마이크는 이렇게 보시면 얘랑 저 카메라에 달려있는 마이크 보이시죠? 두 개가 한 쌍이에요.
음.
예, 그래서 쟤랑 얘랑 이제 한 쌍이어서 하나는 제가 이렇게 여기 달고서 이걸 주머니에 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무선으로 받아주는 거예요. 예, 이해 가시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십오만 원인가요?
예, 그렇게 한 쌍 보야 마이크 십오만 원짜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대신에 무선 마이크 아니라 줄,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얘는 이만 원대 후반. 예, 싸죠?
그걸로 주세요.
<laughs> 네, 예.
성능은 비슷해요. 십오만 원대랑 이만 원이랑.
예, 예.
한 개.
자, 이거 한번 그럼 실습 한번 해볼까요? 잠시만요. 이거 누구 거죠?
휴대폰 제 거 아니에요?
어, 저,
아, 제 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서, 선생님 거세요?
제 밑에 있어요. 아니요, 저, 저 제거 밑에 있는데요.
이거 누구?
그건 제 거 아니에요?
아, 그러세요? 요거 동영상으로 한번 켜봐 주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예.
그 마이크 있잖아요, 유선이요.
네.
만 원대는 좀 약하죠. 또.
만 원대는 제가 안 써봐갖고 잘 모르겠어요. 자, 우리 신디쌤 한번 나와보시겠어요? 아, 신디쌤이나, 아, 우리 저기, 아름쌤. 예. 자, 이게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매달으시고. 자, 제가 지금 녹화할게요. 자, 자, 마이크 테스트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계속 얘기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신나는 아름쌤입니다.
자, 소리가 안 나지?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더울도 잘 안 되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자, 일단 이거 소리가 지금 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이건 좀 이따 다시 설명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그래서 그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이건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알려드릴게요. 예, 일단 방법론에 대한 것만 일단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멀리서도 이렇게 내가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왜, 멀리서 왜 찍어야 되냐면 우리 강의하시는 분들은 칠판이 보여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카메라를 멀리 두고 찍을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라인 같은 거 이용하시면 좋고, 예, 만약에 내가 무선 마이크로 가겠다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보야 마이크로 가셔도 돼요.
음,
네.
예, 보야 마이크도 스마트폰하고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요 짐벌이라는 게 있어요. 짐벌.
음.
짐벌 많이 들어보셨나요?
네.
그 흔들림 보정하는 카메라예요. 예, 그래서 우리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예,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은 이 짐벌, 이게 제가 용산에 가서 봤는데 여러 가지 짐벌이 있는데 제가 봐, 봐서 제일 괜찮은 게 이 디제이아이 게 요즘 나온 게 있어요. 디제이아이 오즈모 쓰리. 예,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산 건데 가격은 십육만 오천 원이에요. 예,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삼각대가 이렇게 다, 달 수가 있어요. 예, 삼각대를 달 수가 있어서 내가 여기에 놓고 앉아서 촬영할 수도 있고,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깔아야 돼요. 예, 영상 어플을 깔아야 되는데, 어, 디제이아이 뭐 그 어플이 있어요. 따로 나중에 다 알려드릴 텐데, 그래서 그 어플을 깔면은 얘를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기계랑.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지금 흔들림 보정이 없어요. 지금 여기 돌아가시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한번 해, 한번 보세요.
네.
잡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
네.
예.
잡아주구나.
확실히 이렇게 흔들림 보정이 없을 거예요.
없어요.
예. 뒤로 이렇게 좀 전달해 가시면서 한번 보세요.
네, 흔들림이 없어요.
음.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나는 아까 거랑 뭐가 다르지 했는데.
얘가 예, 예, 이렇게 흔들림 보정이 없어요.
꿈틀꿈틀거리구나. 음.
예. 그래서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이 저거 사시면 좋아요.
이름이 뭐라고?
디제이아이 오즈모 쓰리.
어려우네. 블로그에 있죠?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장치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죠? 수평 잡아주는, 아,
예, 저 충전식이에요, 충전식.
오즈몬스.
예, 예, 충전식.
그러니까 수평을 잡아주는
그래서 오즈몬.
예, 예. 그러니까 다른 것도 많은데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제가 좀 거기서 설명 듣고 좀 봤더니, 예, 좀 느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스마트폰으로도 이렇게 들고 찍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약간 얘가 약간 꿀렁꿀렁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걷다 보면. 그쵸? 근데 쟤는 약간 정말 흔들림이 없어요.
베어링이나 이런 게 잡아주는 거구나.
잡아줘요. 예.
음.
그리고 요, 요 오즈모 그 안에 어플 카메라 자체가 또 광각으로 이렇게 나오게 해서 넓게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이상민 선생님처럼 뭐 이렇게 시골 농촌살이 할 때 집 소개 같은 거 전원주택 그런 거 할 때는 이제 이런 걸로 이렇게 쓰면 좋죠. 예. 이렇게 해서
근데 그 길이는 한정돼 있는 거지.
예?
더 길게 아까처럼
얘요? 얘도 이제 응용이죠.
또 응용.
예, 얘도 빼서 여기다가 또 끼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예, 다 응용이에요. 이렇게 요거 기계만 있으면은, 예. 그래서 얘가 또 타임랩스 기능도 돼요. 그래갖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우리 빨리 돌아가는 거 있죠.
음.
우리 카메라를 그냥 설치해 놓고 타임랩스 돌리면은 그 자리에서만 이렇게 막 빨리 돌아가잖아요. 근데 얘는 돌아가면서 타임랩스가 되는 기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촤촤촤촤 뭐 이렇게 약간 뭐 진짜 예술하시는 분 아니시면 사실 필요 없는 기능이긴 한데 그런 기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뭐 구체적으로 얘를 가지고 어떻게 촬영하면 더 효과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지도 다, 다음에 알려드릴 거거든요. 얘도 찍는 방법이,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다가가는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가가는 느낌을 찍으면은 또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예, 우리가 이게 줌, 카메라 줌인 기능하고 카메라가 다가가는 거랑 느낌이 달라요. 뭐 그런 거라든지, 예, 그리고 뭐 나중에 브이로그 찍을 때는 뭐 나뭇가지 같은 거 있잖아요. 살짝 그런 거 걸고서 찍는 게 좋아요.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나뭇가지 살짝 걸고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든지. 예. 그 다음에 뭐 영상 언어로 사이즈가 다 있어요. 풀 샷, 뭐 waist shot, bust shot, 뭐 타이트 샷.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그런 것들을 알고서 촬영을 하면은 내가 나중에 편집할 때 왜 이 커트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타이트 샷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찍는다고 하잖아요. 뭐 사람 얼굴이든 물건이든 타이트 샷의 의미는 그걸 강조를 해준다는 거예요. 강조. 내가 하고 싶은 얘기에 대한 강조. 그러니까 사람 얼굴을 타이트하게 보여주면 그 사람의 마음이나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물건을 내가 이렇게 강조하면 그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영상 문법들이 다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나중에 제가 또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 고프로 아세요?
네.
고프로 카메라도 가져왔는데, 고프로가 이제 이 액션 캠이라고, 우리 보통 이제 방송에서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비에스 극한직업 약초꾼 촬영할 때 저분들 절벽에 가서 막 송이버섯을 따요. 능이버섯을. 그럼 제가 못 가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분들한테 카메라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찍는다? 그게 아니라 이 고프로 카메라 밴드가 있어요. 그거를 머리에 달아주는 거예요. 머리에 달아주고 <laughs> 그분들한테 가서 하세요 하고 저는 멀리서 줌 땡겨서 촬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리얼하게 그분들이 채취하는 모습들이 이 고프로에 다 담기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 고프로 카메라는 그런 액션 캠 용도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뭐, 뭐 바나나 보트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레포츠 같은 거 할 때 이게 물 방수가 돼요. 그래서 물에 튀겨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뭐 폭포 같은 데 간다든지 배 타고, 그럼 얘를 들고 가서 찍는 거예요. 예, 그럼 리얼하게 다 잡히겠죠. 예, 아니면은 제가 어, 얼마 전에 찍었던 박형근 코치님 다큐멘터리 찍었을 때 오토바이에다 이거 달아줬어요. 그래서 오토바이 달아주면은 오토바이 타고 가는 모습의 표정이 다 잡히겠죠. 예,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한다든지. 저 처음에 유튜브 할 때 얘로도 했었어요. 얘로 이렇게 껴갖고 이게 얘로 했어요. 근데 고프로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화각이 넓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좀 내 얼굴이 좀 작게 나오는 그게 있는데 대신에 좀 얼굴이 넓적해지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얘는 빛이 없으면 조금 화질이 좀 떨어진다는 거. 예. 그래서 아싸리 그럴 거면 스마트폰으로 찍는 게 훨씬 낫고, 그리고 얘는 가격이 또 나가요. 얘는 한 사십만 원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고프로는 그냥 뭐 매니아들만 거의 쓰는 카메라로 좀 많이 알려져 있고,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일단 예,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기 제가 제 찍고 있는 저 카메라도 사실 바디가 이백오십만 원에 렌즈가 백만 원이에요. 그 지에이치 파이브라는 그 루믹스에서 나온, 파나소닉 루믹스에서 나온 카메라인데, 제가 바-, 실제 방송 촬영할 때 이걸 찍거든요. 이 카메라로. 근데 이 카메라는 사실 뭐 전문가가 찍을 게 아니면 굳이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스마트폰 <laughs> 요것만 사도 다 찍을 수 있잖아요.
음.
<laughs> 예. 그러니까 요걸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갖고, 예, 시작하시면 뭐 앉아서 찍을 수 있고 이렇게 세워서 찍을 수 있고, 예, 되게 쉽죠.
네.
예. 그러니까 처음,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장비에 대한 고민들, 예, 너무 이렇게 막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음.
예, 혹시 질문 있으세요?
그 오즈모 쓰리는 핸드폰 가지고만 할 수 있는 거죠?
네. 예, 얘 스마트폰 용도 나온 거예요.
음.
예.
근데 저게 오즈모가 카메라가 달려서 나오는 게 있어요.
음, 그것도 있어요.
근데 비싸요.
근데 그건 비싸요. 한 사십만 원대예요. 예, 되게 조그만 건데 소형 포켓 오즈모라고 해갖고요. 되게 조그만데 그거는 좀 비싸요.
음.
예.
그게 흥미가 가네요.
네요?
처음 봐서는.
그쵸.
싸게 달라고 해요, 그거. 피디님 리보 리보미 케이원이라고 일체형 있잖아요.
네.
짐벌 그거 혹시 아세요?
일체형 짐벌이요?
네. 리모즈 케이원이라고.
네네. 아, 거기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일- 조그맣게 일, 일체형으로 짐벌로 돼 있더라고요.
아, 조그만 걸로.
네.
그건 저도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장비 이거 안, 다 안 썼거든요? 제가 지금 강의하려고 산 거예요. 이거 용산 가갖고.
아,
어, 일부러.
예, 삼십, 아니, 뭐, 다음에 또 강의가 또 잡힌 게 하- 해달라고 하는 분이 있- 있으셔갖고.
네.
그래서 저는 그 장비값 뽑아내려고 그냥 투자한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삼십만 원치 샀어요.
네네.
용산에서. 요거, 요거 십육만 오천 원, 뭐, 이거 세트 팔만 원, 뭐, 어쩌, 뭐, 이것저것 해야 되니까 삼십만 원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이걸 직접 보여드리니까 더 이해 가잖아요. 그냥 말로만 하는 거랑 다르게.
네.
맞아요.
예.
요즘은 근데 만약에 이렇게 걸으면서 해야 되는 게 있을 때 좀 필요한 거죠.
이거요?
예, 예.
그쵸? 내가 이동할 때, 뭐 이렇게 여행 이쁘게 찍을 때, 여행, 여행 우리 브이로그 찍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라든지, 예. 그러면
아, 그거 사고 싶다.
저 무슨 여기 화면 보시는 분들이 장비 팔러 한다 <laughs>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다.
차에서 운전하면서 만약에 그거를 뭐 제가 가는 장면을 찍고 싶을 때는 혹시 이제 누가 옆에서 찍어주면 모르겠지만 운전을 하면서는 못 찍잖아요, 제가.
네. 네. 네네.
그럴 때는 혹시 어떤 장비를 써야 되나요?
그쵸, 그쵸. 아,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내비게이션 달듯이 그 거기다가 달 수 있잖아요.
네.
얘를 휴대폰 내, 그 그냥 그렇게 하고 찍어요.
아, 그냥 그 상태로 해, 맞춰놓고 그거를 밖에 화면을 고정시켜서 찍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냥 고정시켜 놓고. 네네네. 예.
아,
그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누가 찍어주지 않으면은.
음,
그렇다고 내가 운전하면서 내, 내 모습을 찍으면 좀 위험하니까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더라고요. 위험하더라고요.
네.
또 뭐, 혹시 질문 있으세요? 가- 장비에 관련해서?
카메라를 찍을 때 지금 어떻게 찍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어 이게 뭐지?
음.
이게 셀카는 약간 버전이 더 화소가 좀 낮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하는 게 더 좋은데 그냥 이렇게 안 보이게 찍으니까 전혀 이게 얼굴이나 표정이나 이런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찍는 게 대부분 어떻게 찍으시는지 좀 궁금해서.
네네. 음. 음. 네네. 아, 이렇게 만약에 찍으면 제 얼굴 확인할 수 없다고요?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찍으면 셀카 모드가 나오니까 이렇게 다 비치잖아요.
어. 네네. 그쵸.
그러니까는 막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분위기나 표정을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화질이 좀 낮으니까 이제 이렇게 만약에 찍게 됐을 경우에, 예, 예.
그쵸. 네. 음. 음, 음. 거꾸로요?
이렇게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찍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화소가 더 높으니까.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니까 표정이나 뭐 이런 이 배경이나 뭐 구도나 이런 게 잘 안 보이니까 또 잘 모르.
음. 어, 저는 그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이게 화,
아,
그래.
화질이 더 달라요? 이게?
달려요, 틀려요.
아, 그래요?
어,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다 화소가.
네.
근데 옛날 건 그런데 요즘 건 거의 똑같아요.
근데 찍는데 본인이 본인 표정을 다 보는 게 좋은 거니까.
그치?
왜냐면 찍으면서 뭐가 찍히고 있는지 모른다는 것 자체는 불안하잖아요.
맞아.
음,
그러니까 셀카 모드로 찍는 게 맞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나를 찍을 때는. 예.
어,
누가, 누가 찍어준다 그러면은 모르겠는데 내가 화면에
응.
그쵸.
어떻게 보이는지가 진짜 중요하니까. 예.
여기 옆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렇게 방식이.
음. 일단 화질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음.
셀카로 찍어요, 셀카.
그리고, 예, 우리 유튜브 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이렇게, 이렇게 셀카로 찍잖아요. 그럼 우리가 보통 이 모니터 자기 모습 보고 얘기하잖아요. 자기 모습 보는 게 아니라 옆에 렌즈 있죠.
맞아.
렌즈를 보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시청자들하고 소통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옆에를 보시면 나중에 화- 큰 화면을 보면은 그 옆에를 보시는 것 같아요. 카메라 옆에를 약간. 그래서 이 렌, 여기 옆에 렌즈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 관계상 저희가 한 시까지 예약을 해서 여기 옆에서 장비 관련된 거 좀 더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시간 바쁘신 분들은 가셔도 되고요.
저도 한 시 약속 있어가지고.
예, 예, 장비를 더 좀 보고 가실 분들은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